고난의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끝까지 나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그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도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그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네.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네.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다음 찬양은 내게 만족함이 없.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 보면 나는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23장 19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너는 나귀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부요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희 어머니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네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읽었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부모님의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은요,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은 누구에게 순종하라고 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해요. 그러면 귀신을 섬기는 저들이 효도의 종교입니까? 아니면 내 부모를, 살아계신 내 부모를 온전히 섬기는, 돌아가신 부모님도요 업신여기는 것 아닙니다. 그 정신은요 우리가 철저히 받아가지고요, 그 기억하고 싶으면 그때요 우리 온 가족들 형제들이 모여가지고요 부모님 살아계셨을 때에 행하셨던 이루었던 그 사랑들 자녀들과 나누는 거예요. 그 추억들을 나누는 거예요. 기독교의 종교는, 우리 기독교는 효의 종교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기 20장 우리 그 십계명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읍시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너는 내 부모를 공경했는데 우리 축복은 누구로부터 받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니까요. 이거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에게 부모의 마음을 알아서 부모님을 행복하게 해드리면 이 땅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축복은 누가 받아요? 내가 받는 거예요. 기독교는 결단코 불효의 종교가 아니다. 기독교는 결단코 효도의 종교다. 아멘입니까? 십계명에 보면요, 오늘 에베소에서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십계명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만들지 말라는 것이죠. 이 계명은 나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세 번째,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네 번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리고 다섯 번째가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번째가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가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가 도둑질하지 말라. 아홉 번째가 거짓 증인 되지 말라. 열 번째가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그러면 살인이 나쁜 놈이에요. 살인하는 사람이 나쁜 죄예요. 불효하는 게 나쁜 죄예요. 십계명대로 한다면, 순서대로 한다면 우리는 살인은 엄청 나쁜 죄로 지적하면서 내 부모를 업신여기고 내 부모를 무시하고 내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너무 쉽게 쉽게 넘어간다. 이 세상이 제가 그래요. 이 세상이, 환경이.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요, 살인보다, 간음보다, 도둑질보다, 거짓 증거보다, 이것을 탐내는 것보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우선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십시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예, 출애굽기 20장 말씀하고 에베소서, 에베가 목회서신이잖아요. 목회를 하면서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잖아요. 예. 같은 말씀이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면 이 땅에서 장수하고 잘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 내 부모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느냐? 부모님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인데 우리 말씀 한번 더 보십시다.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3장 24절에서 26절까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여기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어떤 단어가 나옵니까? 즐거움 나옵니다. 즐거움. 예, 즐거움이 나오고 기쁨이 나옵니다. 같은 말이지요. 예, 즐거워야 기뻐하는 거잖아요. 의인들아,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예, 즐거워한다. 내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 부모님의 행복을 무엇으로 보여줘야 되냐. 아직도 우리 부모님이 살아계신다. 여기서 육신의 부모님 포함해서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보다 연배에 든 어른들 생각하면 더 좋습니다. 우리 이웃에 같이 살고 있는 이웃 동네에 우리 부모님이 안 계신다고 하면 육신의 어른들 챙기는 것 말씀할 수 있는 것이지요. 내 부모에게 부모를 기쁘게 해주고 부모에게 부모를 행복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는요, 바른 길, 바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살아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은 어릴 때 우리에게 늘 하는 말이 그러잖아요. 잘 살아라고, 바르게 살아라고. 거기에 순종해서 살았으면 부모님은 그것이 기쁨입니다. 그것이 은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19절부터 21절 말씀 한번 더 보도록 하십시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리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아멘. 보면요, 우리 부모님은, 우리 어머님은 국민학교도 못 나왔어요. 그런데 어찌 그렇게 잘 아시고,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우리는 대학 나오면 부모님보다 더 똑똑하고 더 잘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요, 학교 다니면서도 이미 부모님보다 학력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거기서 뭘 얻어야 돼요? 지혜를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거 또 시작한다, 또 시작한다. 이거 뭔 말이에요? 듣기 싫다는 거거든요. 부모님의 잔소리가 잔소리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80대 노인이라고 할게요. 어른이 돌아가시면 작은 도서관 하나를 문 닫는다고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작은 도서관. 그러니까요, 우리 부모님들의 지혜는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모님 살아계실 때 자녀들에게요, 꾸준히 지혜를 권면해야 됩니다. 지혜를 가르쳐야 됩니다.
나는 예수 믿는데 자녀들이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그 자녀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챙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부모들은 어디로, 그 자녀들은 어디로 가요? 결국 가지 말라는 곳만 가잖아요. 술 취하지 말라 그랬는데 술자리로 달려가잖아요. 술 취한 사람 치고 좋은 사람이 있습니까? 누가 그래요? 저 사람 술만 안 먹으면 전혀 없는 사람인데 술만 먹으면 개같이 산다 그래요. 1년 내내 술 취해 있어요. 그러면 1년 내내 어떤 삶이에요? 그래요. 우리 부모님은 안다는 거죠. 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보십시다. 19절 보니까요. 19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20절에 술을 즐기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 이거 우리는 이런 사람과 사귀어야 되잖아요. 뭔가 좀 성공하려면. 21절입니다. 잠자기를 즐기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는 것이다. 우리 부모님들이 이런 말씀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런 말씀을 그 자녀들에게 말씀하면서 청종해서 잘 듣고 순종해서 바른 길로 바른 삶을 살면 우리 부모님은 그것만 가지고도 마음에 뭐에 행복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성공을요, 성공의 기준을요, 부모의 기준이 아닌 항상 자녀에게 맞추려고 하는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지요. 우리 부모님들 기쁘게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아직도 일어나지 못하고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아직도 술자리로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빨리 돌아서십시오. 내 부모뿐만 아닙니다. 우리 부모 형제들 마찬가지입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 부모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는요, 자녀들이 부모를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죠? 제가 지금 질문을 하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거지요. 네. 자녀들이 내 부모를 존중하는 것 너무나 당연한 거지요. 우리 22절 말씀입니다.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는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어미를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너 낳은 어미에게 청종하라. 예, 엄마 말들은 엄마 밑에서 자랐던 우리 자녀들은 웬만하면 엄마가 하는 레퍼토리 다 외우잖아요. 하는 말들 외우잖아요. 그래도 들어주고 그래도 받아주십시오. 했던 말 또 한다고 무시하고 업신여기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면 여기 경히 여긴다는 것은 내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라는 것은 가볍게 여기는 것이죠. 엄마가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해도요, 그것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중하게 여기면 우리 어머님은요, 그것만 가지고도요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우리 부모님이 우리에게 하는 말들, 우리는 늘 그렇게 속으로는 그렇게 말하죠. 아, 물론 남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그렇게 말하죠. 물론 내 잘되라고 하는 말이지. 그런데 똑같은 말 계속하면 듣기 싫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내가 가난해도, 우리 부모님 가난해도, 우리 부모님 병들어도, 우리 부모님은 못 배워도, 우리 부모님은 나를 낳아준 부모님입니다. 육신의 부모님입니다. 그러면 그 부모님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최대치 예를 갖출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요, 살아계실 때 내 부모님에게 예를 차려야 됩니다. 살아계실 때 내 부모를 존경해야 됩니다. 살아계실 때 내 부모를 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걸 놓쳐버리면요, 언제 다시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우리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십시다. 세 번째, 같이 한번 봅시다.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릴 때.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릴 때 우리 부모님은 행복하다는 거예요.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더 읽읍시다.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나 어미를 기쁘게 하라.
네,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나 어미를 기쁘게 하라. 여기서 즐겁게 기쁨의 반복해서 나옵니다. 행복은요, 멀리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행복은 우리 자녀들이 즐겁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릴 때 그 부모님들이요, 사실은 좀 유치해도요, 우리 부모님들은 그걸 자랑한다니까요. 우리 부모님한테 용돈 드릴 수 있는 형편 되어지면요, 최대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잘 드리세요.
많이 드리세요. 최대한. 그리고요. 그리고 용돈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마음입니다. 마음. 자주 전화하고 자주 찾아뵙고, 그리고 믿지 않는 부모님이 계신다면요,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뭐예요? 믿지 않는 부모님이 계신다면 거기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야 돼요. 내 부모에게요, 예수 자랑, 예수 전함이요, 지금은 힘들지 몰라도요, 그것이 전달만 되어진다면 우리 부모님 그보다 더 기쁨이, 천국 소망 갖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불효의 종교라고 손가락질할 때 우리는 당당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우리가 효도의 종교라고 그것을 실천할 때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그리고 주위의 어르신들을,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을 그 사람 마음에 기쁘게 하기 위해서 예수 이름으로 십자가 지는 심정으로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들, 행함을 받으시고 이 땅에서 하늘의 복 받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 부모님을 행복해 드리기로 다짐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저들의 손길과 저들의 자녀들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박수.